안녕하세요, 홀더님들. 저는 드림코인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거래 지원 종료 예정이 확정된 에이피엠코인 저희 좀 이야기 나눠볼 겁니다. 자, 이 종목 지금 상장 폐지 앞둔 종목에서 가장 그 결정적인 한 번의 순간 있죠. 그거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실 거예요. 차트를 먼저 한번 보겠는데 지금 일봉상으로 보시면 최근에 바닥에서 자, 1.0원 초반 구간에서 한번 좀 정확히 찍고요. 바로 거래량 동반하면서 1.6원대까지 강하게 반등 나와줬죠. 이거 그냥 개인이 만든 그런 반등이 아니에요. 거래량 터진 상태에서 길게 죽이던 종목이 갑자기 고개를 든다. 이건 대부분 정리 전에 마지막 시세를 만들 준비다라고 이해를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도 보시면 이제 15일선 위로 올라탔고 가격은 여전히 좀 낮게 눌려져 있는 상태죠. 그런데 이 거래량이 살아났다라는 게 핵심이에요. 조용히 죽은 종목들은 이렇게 거래량 절대로 키우지 않습니다. 상폐 앞둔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과거에 홀더님들 많이 보셨죠. 물론 조용히 사라지는 경우도 있지만 정말 많은 종목들이 마지막에 한 번은요, 크게 올려놓고 나갑니다. 그 이유 굉장히 단순해요. 그동안 물려있었던 물량, 그러니까 세력들이 들고 있었던 물량 정리하려면 가격을 한번 이렇게 올려줘야지만 자, 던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상폐빔이라는 게 괜히 이런 말이 생긴 게 아닙니다. 보통 흐름이 이렇게 흘러간다라는 거죠. 한참 죽이다가 바닥 찍고 거래량 붙이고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강하게 슈팅이 나와줘요. 지금 우리 이 에이피엠 코인이 딱 그 직전 단계에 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좀 단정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우리의 에이피엠 이 종목 상폐 전에 한 번은 시세 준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거 홀더님들 그 타이밍을 잡느냐 못 잡느냐의 차이겠죠. 막연히 그냥 기다리다가 놓치시면 사실 의미가 없어요. 정말 종이 조각이 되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지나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미리 좀 준비를 해주고 있으셔야 되고요. 그 타이밍은 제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트와 거래량 그리고 패턴, 상폐 직전의 종목들의 그 공통 흐름까지 전부 다 지금 살펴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상폐빔이 나오는 구간 어디까지 열리는지, 어디서 우리는 정리하고 나와야 되는지, 자, 이거 절대 감으로 하지 마세요. 정확하게 설계해서 들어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홀더님들 마지막 한번 놓치고 후회하지 마시고요. 상폐 전에 나올 그 결정적인 한방 제가 정확히 잡아드릴 테니까 홀더님들께서는 일단 저한테 연결고리 하나만 만들어주세요. 저한테 연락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준비되신 분들만 가져갈 수 있는 구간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지금 핸드폰 번호 띄워놨으니까요. 이쪽으로 숫자 1번 에이피엠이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홀더님들에게 딱 그 정확한 설계 완벽하게 준비된 거 빠르게 좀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홀더님들 오늘 제 영상 너무나 클릭을 잘 해주신 게요. 제가 12월에 마지막 이벤트라고 할 수 있을 보너스 종목 같이 좀 전달을 드리는 마지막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오전에 이미 9시 11분에 한 차례 1번이라고 연락 주신 분들에게 싹 다 답장을 좀 전달해 드렸는데요. 이번에 단 3일만 갖고 계시면 무려 82% 성적 받아가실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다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계좌 흐름 바꿀 수 있을 만큼 중요한 종목인데요. 지금 여기서 종목과 전략에 대해서 다 알려드리기는 어렵기 때문에 홀더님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연락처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오늘 제가 이 보너스 종목도 같이 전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늘 이런 거 전달해드리고 싶지만 확실한 일정 있을 때, 자 그리고 계산 확실히 끝났을 때만 전달을 좀 해드릴 수가 있고요. 홀더님들께서도 그러니까 기회가 있을 때 가져가셔야 됩니다. 특히나 오늘 이 종목을 통해서 저를 처음 보신 분들, 드림코인의 전략이 얼마나 확실할지 궁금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자, 그럼 일단 받아보시고 이틀에서 3일 뒤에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종목 82% 성적 가지고 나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홀더님들 이거를 테스트 삼아서 한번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지금 무료이고요. 100% 무료로 제가 모든 정보 전달해 드리고 있죠. 그 어떤 금전적 요구 없고요. 물질적 요구도 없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매일같이 세력한테 당하는 게 아니라 우리도 세력의 흐름을 역이용하자라는 겁니다. 제가 너무나 많은 일을 겪어왔기 때문에 홀더님들은 똑같이 그런 일 겪으실 필요가 없어요. 제가 안내해 드리는 대로만 잘 따라와 주신다면 이번에 좋은 기회 잡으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 이쪽으로 연락 주셔서 좋은 전략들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제가 조금 더 편하게 저한테 연락 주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 보시면 이런 링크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거 클릭해 주시면 모바일로 시청 시에는 이렇게 바로 문자 창으로 연결이 되니까 여기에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 종목 내용만 적어주신 뒤에 문자 전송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또 노트북이나 이제 PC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그분들의 경우에도 똑같이 링크 클릭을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넘어갑니다. 여기에도 역시나 여러분들 저한테 편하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제가 모든 내용 다 넣어놨으니까요. 원하시는 항목 있으시면 자유롭게 중복 체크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초대하고 그리고 또 답장 드릴 수 있도록 연락처 남겨주신 뒤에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은요, 더 편하게 컨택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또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언제 진입을 하셔야 되고 언제 나가셔야 되는지, 자, 이런 설명들 바로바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여러 곳을 다 찾아보시지 않고 이곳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주요 지표라든지 모든 거 핵심적인 내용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굉장히 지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이런 대화가 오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분명한 건 즐거운 대화 안에서 좋은 성적 걷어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아마 혼자서 좀 고군분투하고 힘들으셨을 텐데 여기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이제는 고민이라던가 모든 내용 저희와 같이 좀 나눠주시고요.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면 좋은 성적 걷어가실 수 있으시겠습니다.